개발행위 허가시 검토되는 사항. 문화재관리법, 대기환경보전법, 소음진동관리법, 개발이익 환수에 관련법, 환경영향평가법, 자연재해대책법, 산지관리법, 농지법, 건축법, 농어촌 정비법, 도로공사장 교통관리 지침, 각종 전용 허가, 땡땡 수계 물관리 및 주민지원 등에 관한 법률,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, 전기사업법, 시군 계획조례, 심의허가 조건 충족, 민원, 경제성, 부지선정 선구안, 전력거래기술, 계약 관련 요령, 금융제도 이해, 재배기술 사육기술, 태양광발전 관련 법규 및 고려사항입니다. 이 정도 법규면 웬만한 신도시도 만들 수 있죠. 오늘은 주말이니 그간 미진했던 몇 가지 법규를 공부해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